자, 이번에는 이제 GA 도면이 아니고 이제 샵 도면이에요. GA 도면은 이제 하나하나 가서 이렇게 위치해서 만들지만, 샵 도면, 우리가 일반적으로 얘기하는 뭐 소부재 단품, 그 다음에 assembly 도면, 이건 이제 다 샵 도면이죠. 샵 도면은 우리가 일괄 생성합니다. 그거는 이제 drawing 스타일을 더 이상 쓰지 않고 drawing process를 써요. Drawing process, 이쪽에 있죠. Drawing process. 이 부분을 씁니다. Drawing process는 일괄 생성이에요. 그러니까는 여러 가지 도면들을 한꺼번에 생성하는 거죠. 여기는 사이즈가 있어요. 우리 A1 사이즈 쓸 거냐, 뭐 A3 아니면 A1으로 나중에 생성하고 나중에 plotting을 할 때 A3로 하셔도 상관없죠. 저는 A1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여기서 싱글과 multi는 multi라고 붙어있는 건 multi 도면, 싱글은 싱글 도면 이런 뜻이죠. A1 싱글 BOM을 한번 써볼게요. 자, 클릭하시면 여기 Selected Main Part는 이렇게 select, 여기서 선택하고 선택한 부재만 도면 만들 때 씁니다. 여기 보면 여러 가지 옵션들이 있는데 크게 뭐 selected하고 all 있죠. All은 그냥 전부 다 생성하는 거고, selected는 말 그대로 선택한 부재만 도면을 만드는 거죠. 그리고 빔하고 plate로 나눠졌죠. 또 빔만 아니면 plate만, 예를 들면 뭐 단품 소부재의 plate만, 뭐 빔만 이렇게 나눠서 할 수 있는데, 얘는 이제 assembly 도면이니까 all MP, MP가 이제 assembly예요. 그래서 all MP 그러면은 모든 그 assembly 도면을 다 만드는 거죠. 그리고 도면 번호는 뭐 100번부터 시작해서 가는데, 얘는 뭐 싱글 도면이니까 싱글 부재의 넘버를 그냥 쓸 겁니다. 여기는 간단합니다. OK 버튼 누르면 여기 있는 모든 뭐죠? Assembly를 다 자동으로 찾아서 도면을 만들어 줍니다. 자, 이렇게 해가지고 assembly 도면을 완성하고, 이제 샵 도면이죠. 이제 샵 도면 중에 assembly 도면을 완성합니다. 자, assembly 도면이 완성하면 계속 나가죠. 여기 내려가시면 뭐가 있냐면 파트가 있어요. 파트에 가시면 이 파트는 뭐냐, 개별 부재 도면이에요. 그래서 개별 부재 도면도 싱글로 하셔도 되고 multi로 하셔도 됩니다. 여기도 동일하게 뭐 A1 사이즈로 그냥 하겠습니다. 뭐 A4 선택하셔도 되고 여기는 크기를 선택하셔도 됩니다. 자, A1 싱글 클릭하시고 Selected Single Part 했는데 얘도 all로 합시다. All Single Part. 그러면 다 선택해서 OK.
자, 이렇게 해서 도면을 다 완성됐고요. 도면은 다 어디서 확인한다고 말씀드렸죠. Drawing Document Manager로 가시면 이제 도면이 점점 많아지죠. 이제 아까는 플랜 도면만 생성했는데 이번에는 뭐 column 도면도 있고, 그 다음에 뭐 개별 부재 도면도 있고 여러 가지 도면들이 있어요. 자, 이렇게 해서 도면들을 개별 assembly 도면, 뭐 개별 부재 도면, 그 다음에 GA 도면, 이렇게 해서 도면 생성을 모두 완료하였습니다.